어, 저희 이 시간 함께 읽어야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로 이십이 절 말씀, 어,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씩 어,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아멘. 아멘. 오늘 어, 제가 말씀을 그리스도의 정치라는 제목으로 어, 가지고 왔는데요. 지난주에 저희가 어, 저희 나라에 비상계엄이 선포되었고 또 곧바로 해제되는 사태가 있는 걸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 때문에 이 나라가 참 어, 정치적으로 혼란한 상태에 놓이게 되었는데, 보통 교회에서 이런 어, 정치 이야기하는 것을 많이 어, 꺼려하는 경향이 있게 합니다만은 오히려 나라가 이렇게 혼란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제가 꼭 여러분들께 묻고 싶은 게 있어서 오늘 제목을 그리스도의 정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가장 존경하는 정치인이 있다면 혹시 누구를 뽑으시겠습니까? 정치인 중에 여러분들이 존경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보통 이런 질문을 하면은 대부분은 머릿속에 약간 어, 뭐 박씨, 이씨, 뭐 노씨 등등등 대한민국을 거쳐간 많은 대통령이나 혹은 뭐 국회의원 등 많은 그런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정치인들의 이름을 떠올리실 텐데요. 아니면은 또 역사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뭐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을 꼽은, 꼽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일제시대 때 활동했던 어, 독립운동가들을 꼭 어, 그렇게 뽑을, 떠올리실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저희가 정치인이라고 하면은 뭐 대한민국을 지나간 어 뭐 역사적으로 수많은 정치와 관련한 인사들이 또 있었고, 또 그 중에서 어 아마 여러분들이 아, 이 사람은 참 존경받을 만하다라고 하는 그런 정치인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 제가 이 질문을 드린 이유는요, 과연 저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존경하는 정치인을 뽑으라고 한다면은 여러분은 누구를 뽑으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존경하는 정치인을 뽑는다면 저는 단연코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존경하는 정치인으로 뽑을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여기서 왜 예수님이 정치인이냐라고 어, 물으실 수도 있는데요. 먼저는 어, 왜 정치인이냐, 왜 사람이냐라고 물으신다면 제가 그리스도의 성육신에 대해서 전해드릴 때도 그 말씀드렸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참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참 사람으로서, 참 인간으로서 어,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신 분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인, 즉 사람으로서 표현한 것은 문제가 없는데 대체 예수님이 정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먼저 어, 피피티 화면을 보시고 이 정치라고 하는 단어의 뜻을 보면요, 표준 국어 대사전에 나라를 다스리는 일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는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뭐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 같은 일들뿐만이 아니라 나라를 다스리는, 다스리는 일 전반에 관한 것을 저희가 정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 제가 이 수요예배 설교에서 되게 자주 여러분들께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드렸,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예수님께서 불의한 나라와 불의한 백성으로 하여금 의로운 나라와 의로운 백성으로 전환시키는 의로운 왕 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니까 어, 이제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을 다스리실 수 있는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계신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주에 원래 공중의 권세 잡은 자처럼 보이는 마귀를 대적하여서 예수님이 승리하셨다라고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께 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온, 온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주체는요, 대통령이 아니고 국회의원이 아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 나라를 다스리는 일에 종사하는 정치인 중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존경해야 한다라고 한다면 딱 한 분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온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왕으로서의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다스림에 관하여서 저희가 뭐 그렇게 불릴만 하다라는 것은 알겠는데 어떤 다스림이냐, 어떤 정치냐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의문이 많이 남는데요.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그리스도의 정치라는 제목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다스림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가 어, 역사적인 배경으로서 저번에 한번 어, 신구약 중간기와 예수님이 태어나실 당시에 로마와 이스라엘의 역사적인 배경을 살펴본 적이 있는데요. 그때도 정치적으로 굉장히 혼란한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라는 것을 알아본 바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탄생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 직접 활동하실 그 공생애 기간까지의 상황은 어땠는지 아주 간략하게 역사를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어, 지난번에 한번 헤롯 대왕이 사망한 이후에 어, 저렇게 약간 좀 노란색, 파랑색, 붉은색 저 지역으로 이스라엘 지역을 헤롯 대왕의 세 아들이 나눠서 통치한 사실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안티파스, 빌립, 아켈라우스 이렇게 세 사람이 팔레스타인과 수리아, 뭐 유대, 사마리아 지역을 각각 나눠서 통치하게 되는데요. 이 아켈라우스, 성경에서는 아켈라오라고 하는 그 어, 사람이 통치하는 지역이 그 유대 사마리아 지역, 그 예루살렘이 있는 그 이스라엘 지역인데, 이 사람은 아주 성질이 포악하고 잔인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도 보면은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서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이제 예수님과 요셉과 마리아 일행이 거기 가기를 무서워해가지고 갈릴리 지방으로 떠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유대 사람들은요, 이 아켈라오의 잔인한 통치를 로마 황제한테 가가지고 고발을 해가지고 황제가 화가 나서 이 아켈라오를 추방해버리고, 이 유대 사마리아 지역, 예루살렘이 있는 그 이스라엘 지역은요, 로마 황제가 파견한 총독들이 다스리게 되고, 그 밑에 수리아 지역은 이제 구레뇨 총독이 처음 다스리게 됩니다. 이 시기가 기원 후 육 년 정도가 되는데요. 이때 황제가 인구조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일, 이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보시면 가이사 아구스도가, 어, 카이사라 아우구스투스가 어, 명을 내려서 천하로 다 호적하라고 명했는데 수리아 총독으로 구레뇨가 어, 임명이 됐을 때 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호구조사, 인구조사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오늘날처럼 주민등록증 발급해 주는 게 아니라 세금을 걷기 위해서 호적을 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도 안 빼먹고 다 세금을 거두려고 이제 인구를 조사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금 조, 세금 때문에 인구 조사를 명하는 거에 반발을 해서 갈릴리에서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이 바리새인들 중에서도 아주 강경파였는데, 이 사람이 아 우리는 어, 하나님에게만 어, 충성하는 사람이지 이 세금 낼 수 없다라고 하면서 아주 이 세금과 인구, 인구 조사에 대항하여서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어, 사도행전에서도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어, 오 장 삼십칠 절에 보시면 호적할 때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서 백성들을 꾀어 따르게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물론 이 사람, 이 사람의 반란이 성공하지 못했는데 왜 세금 때문에 반란을 일으켰을까요? 뭐 저희 나라도 어, 저희 다 세금 내시죠. 어, 이처럼 세금 내는 게 뭐가 문제길래 어, 세금 내는 것에 반란을 일으켰을까 생각해보면 이건 단순히 로마 황제한테 돈을 바치기 싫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반란을 일으킨 어, 이유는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로 이 세금을 위해서 발행한 동전 중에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동전이 있는데요. 이 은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동전에 황제의 초상이 새겨져 있습니다. 근데 이 초상이 그냥 얼굴만 새겨놓은 게 아니라 마치 이 황제를 신처럼 숭배하게끔 만드는 것이라고 그때 당시 여겨졌기 때문에 어, 갈릴리에서 바리새인 중에서도 아주 강경파였던 갈릴리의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반란을 일으켰고, 이 때문에 세포리스라고 하는 어, 지역이 있는데요. 어, 지도를 한번 보여주시면은 저기 어, 왼쪽에 있는 지도 중에 저 왼쪽 위에 파란색 선이 끝나는 저 왼쪽 위에가 세포리스고 오른쪽 아래는 갈릴리입니다. 갈릴리에서, 아니 나사렛입니다. 나사렛. 나사렛에서 세포리스까지는 걸어서 한 두 시간 정도, 어, 되게 가깝죠. 당시를 생각해보면 어, 굉장히 가까운 도시였는데 이 도시를 아주 완전히 멸망시켜 버립니다. 로마의 군대가 출동을 해서요. 그래서 이 도시가 완전히 파괴되고 난 뒤에 반란이 잠재워지고 난, 났으니까 어, 사람들 사이에서 이 세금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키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쉬쉬하고 이제 무서워하는 경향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건 이후에 유대 사마리아 지역은 계속해서 로마 총독이 다스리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다섯 번째 총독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본디오 빌라도 총독입니다. 바로 로마가 직접 파견한 본디오 빌라도 총독의 치세 아래에 있는 예루살렘에서 오늘 본문 말씀의 이야기가 등장하게 됩니다. 본문 말씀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께 어떻게 하면 함정에 빠뜨릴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 자기 제자들을, 바리새인들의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님께 보내어서 어, 뭐 당신은 뭐, 어, 잘 진리로 가르치시고 참되시고 막 그렇게 하면서 띄워주다가 당신 생각을 좀 여쭤보고 싶은데 어, 가이사에게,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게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데요. 어, 사실 여기 나오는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은요, 어, 서로 사이가 좋지가 않습니다. 헤롯 당원들은 어, 이때 당시에 예루살렘에 있던 지역이 어, 헤롯이 아니라, 헤롯 왕조가 아니라 로마에서 파견한 총독이 어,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에 헤롯 당원들은 어, 헤롯 왕조의 복귀를 원하는 사람들이었고요. 또 바리새인들은 율법주의자들이고 유대인 민족주의자들이었기 때문에 로마 황제에게 충성 충성했던 그 헤롯 왕조의 어, 헤롯 왕조와 사이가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서로 사이가 좋을 리가 없는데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이번만 특별히 함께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수님께서 세금을 내는 것이 옳다라고 말씀해버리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어 저거 유대인 배신한 사람이다 라고 몰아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로 하여금 어 야야 저 사람 로마에게 충성하는 사람이야 라고 의심을 품게 만드는 것이고, 세금을 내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말씀해버리면 헤롯 당원들이 어, 예수님을 로마 법정에 고발해서 어, 그 말씀드렸죠. 갈릴리의 유다가 세금 문제 때문에 반란을 일으켰고 그 때문에 이제 로마가 이스라엘 지역에 대한 이 통치 권력을 높이게 되는데, 그런 반란이 일으키지 않게끔 이제 고발을 해가지고 어, 로마가 더 이상 이 유대 사마리아 지역을 다스리지 않게끔 하려고 그런 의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십팔 절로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요, 어, 그들의 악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이 위선자들아, 어찌하여서 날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한테 보여봐라 하니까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 외식하는 자들아, 위선자들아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이 위선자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그들이 데나리온 하나를 가지고 있었던 게 그들에겐 참 위선적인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이 세금 내는 걸 가지고 예수님을 걸려 넘어지게 하려고 하는 순간에 데나리온을 꺼냈다는 의미는요, 그것 자체가 어, 황제의 황제를 숭배하는 것을 상징하는 데나리온을 꺼냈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그들로 하여금 위선자로 만드는 행위입니다.
그 예수님이 활동하시기 이삼십 년 전에 어, 이미 이 데나리온 때문에 갈릴리에서 유다가 어, 큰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어, 세포리스라고 하는 도시가 멸망하기도 했는데, 자신들이 그렇게 싫어했던 세금을 위해서 황제를 우상숭배하게 했던 바로 그 동전이 어, 그렇게 예수님을 걸려 넘어지게 하려고 했던 바리새인들의 주머니 속에서 나왔다는 것. 이것은 결국 자신들 스스로도 예수님을 걸려 넘어지게 하려고 했던 그 함정에 스스로를 빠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요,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라고 여쭤봅니다. 그 동전 안에는 황제의 형상과 글이 적혀져 있는데요. 어, 요 다음 화면에 보여주시면요, 저 밑에 있는 사진이 그 실제로 예수님이 꺼내봐라 했을 때 그들이 꺼냈던 바로 그 데나리온 동전입니다. 보시면 황제의 어, 형상이 왼쪽에 어, 동전 앞면에 그려져 있고요. 그 주변에 글귀가 이렇게 써져 있는데 어, 이제 티베리우스 카이사르 디위 아우구스투스 필리우스 아우구스투스라고 적혀 있는데, 신성한 아우구스투스의 아들 티베리우스 카이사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뒷면에 있는 Pontiff Maxim이라고 하는 것은요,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어, 자신의 양아버지였던 그 현재 황제가 티베리우스라고 하는 황제인데, 그 전대 황제였던 아우구스투스가 양아버지예요. 이 양아버지인 아우구스투스 황제를 그 사후에 신으로 만들어버리고 신성한 아우구스투스다라고 해버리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칭하는 동전을 발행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자 또한 대제사장이자 라고 하는 그런 동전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꺼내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절 말씀을 저희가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요, 가이사가 새겨진 동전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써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의 함정을 파괴해 버리시는 것, 여러분도 아마 잘 알고 계시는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은요, 단순하게 세금 낼 것은 세금으로 내고 뭐 헌금 낼 것은 헌금해라 라고 하는 말씀이 전혀 아닙니다. 로마 황제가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칭하는 동전을 쓸 거면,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그 동전을 너희들이 쓸 거면 로마 황제에게 가서 너희 스스로를 그들에게 바쳐버려라. 그러나 너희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라면, 진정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는 자라면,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신 분을 믿는 자라면 하나님께 너희 스스로를 바쳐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라고 하시는 말씀은요, 어, 뭐 세상과 하나님의 것을 뭐 잘 구분해서 뭐 살아라라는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권력과 가이사의 권력과 하나님의 통치는 양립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아주 단호하게 선언하고 계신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아시-, 보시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이사의 형상이 그려진 가이사의 것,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하나님의 것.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요, 너희 스스로가 가이사의 것이냐 하나님의 것이냐라는 것을 선택하게끔 만드신 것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딱히 세금 내지 말라, 뭐 그 유다처럼 어 세금 못 내겠다고 반란 일으키지 마, 반란을 일으켜라라는 말씀이 아니라 로마의 황제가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칭하는 상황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께서 그를 믿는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선포하시는 것이 바로 이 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라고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의 정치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요, 다스림의 문제, 즉 정치의 문제에 있어서 그리스도인들이 진정으로 내세워야 하는 정치는요, 대통령도 아니고 당도 아니고 국회의원도 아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의 진정한 주권자가 되시며 가이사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는 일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행하는 정치입니다. 어, 요즘에 특히 제가 뉴스나 그 댓글들을 보면요, 우리나라가 참 크게 두 가지 정치적인 성향과 당으로 갈려서 아주 그냥 허구한 날 서로 크게 치고받고 싸우는 것을 제가 참 많이 봅니다. 마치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서로 앙숙이었던 것처럼 어, 그런 어, 서로 앙숙인 것처럼 치고받고 싸우는 문제를 보기도 하는데요. 문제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정치 싸움에 껴서 교회 안에서도 그러한 세상 가운데 있었던 그런 어떤 성향과 문제를 가지고 다툼이 일어나는 경우도 꽤 많이 목격을 하게 됩니다. 저도 예전에 어 제가 막 스무 살이 돼가지고 투표할 수 있는 권한이 생겼을 때 딱 그렇게 되자마자 아, 몇몇 장로님들이 오셔서 야, 이번 총선 대선 때 이 사람 뽑아야 된다 라고 하시거나 뭐 저 사람 뽑아야 된다 라고 하시면서 설득을 하시는 것도 또 많이 봤는데요.
물론 저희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투표할 자유가 권리가 있고 자신만의 어떤 그런 소신을 가지고 투표해야지만, 어, 투표해야 하지만 어, 그리스도인으로서 저희가 정치를 어떻게 바라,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자주 잊어버리는 것을 어, 때로 목격하게 됩니다. 어, 때로는요, 가끔 아주 저, 대통령이나 정치인을 예수님처럼 떠받드는 그러한 시각을 가진 사람들도 제가 많이 만나봤습니다. 그렇지만요, 여러분, 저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정으로 섬기는 이는, 진정으로 저희가 존경에 마지 않아야 하는 그런 정치인은요, 대통령도 아니고 국회의원도 아니고, 예? 국민의힘도 아니고 민주당도 아니고요, 바로 진정으로 땅과 하늘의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본문 말씀 이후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로 사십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으로 그리스도인이라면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요, 어, 대한민국의 법을 지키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만약에 마치 서로 앙숙이었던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처럼, 예? 막 여당과 야당에서 사람들이 와서 여러분들께 대한민국의 법을 지키는 것이 옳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대한민국 사람은 대한민국 법을 지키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어, 옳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 어, 그리스도인의 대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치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법을 따르지 말라, 범죄자 돼버려라, 뭐 난 정치 같은 건 모르겠고 내팽개쳐라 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살아갈 때는 대한민국의 법을 지키는데, 만약에 하나님의 계명과 이 법이 충돌할 상황이 생기게 되면은 저희는 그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고 있느냐라는 것을 항상 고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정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이 땅의 왕 되시는 다스리, 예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와 민족을 세우기 위해서는요, 법보다도 하나님의 계명이 우선되어야 하는 것이고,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와 충돌하는 모습을 보일 때는요, 예수님께서 그리하셨던 것처럼 저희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선적으로 선포하며 사람의 정치 위에 그리스도의 정치가 있음을 세상 가운데 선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 기억해야 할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로, 로마 황제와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가이사의 형상과 가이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글귀가 새겨진 동전을 가지고서 어, 나는 스스로 율법을 잘 지키는 어, 바리새인이야 라고 이야기는 하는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또한 세상의 위정자들과 우리의 진정한 주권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동시에 섬길 수가 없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계명을 충실히 따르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정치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정치를 가지고 그리스도인들끼리 다툴 필요가 전혀 없고요. 입법, 사법, 행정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계명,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 충실히 따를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것 다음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늘과 땅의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세상에 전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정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역설적으로요, 역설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보다도 정치적이어야 합니다. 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주권을 망치는 일들에 저희는 반대하고요. 갈릴리의 유다, 유다처럼 뭐 반란을 주도하는 것이나 세금을 내지 말라라는 뜻이 아니라 저희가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의 주권을 해치는 일이 이 나라에 발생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라입니다라고 선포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행하는 정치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저희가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의 주권을 믿고서 로마 제국처럼 그리스도의 주권을 해치는 일에 어, 저항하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 가운데 선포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세상을 향하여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라고 말씀하심으로 저희 가운데 저희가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음을 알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어, 저희 나라가 어, 정치적으로 굉장히 혼란한 가운데 있는데 주님, 이 혼란한 저희 나라의 상황 가운데서 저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혼란한 말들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온 율법과 강령 위에 있음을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저희가 붙들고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그 말씀을 붙잡고서 저희가 세상 가운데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라고 선포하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 주님 저희를 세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저희의 진정한 왕 되시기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